안녕하세요. 문현진의 역발상 투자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어, 시장 체크를 한번 해보고 역시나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을 체크해보면서 분위기를 좀 파악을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이번 주 강연에 준비되어 있죠. 창원과 포항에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창원에서 여러분들 만날 준비되어 있고 포항에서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창원에서는 오후 한 시, 포항에서는 오전 열한 시니까요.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오신다면은 제가 음봉 매매, 저희가 하는 매매에 대해서 알, 알려드릴 건데요. 요즘 시장이 역시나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강하게 움직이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밑에 있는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 공략하신다면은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제가 하는 음봉 매매거든요. 그래서 이 시장에 맞는 매매 무엇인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니까 오셔서 많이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도 시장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어, 시장은요, 오천 포인트를 넘어가는 모습이 강하게 나왔습니다. 약간 주저 하나 했는데 넘어가 버렸어요. 심리적 마지노선이라고 하죠. 오천 포인트가 딱 그냥 걸려있는 자리인데 오천 되면 팔아야지 하는 사람도 있지만 오천까지 가져가야지 하는 사람도 있고 오천이 넘어가니까 에이 진작 살걸 하면서 달려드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러한 다양한 감정들이 교차가 되는 과정 속에서 여기는 이제 뚫어버리는 그런 그림이 나왔습니다. 이제 오천을 뚫어버리게 되면은 오천오백에서 한 육백 정도까지는요 그냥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아무래도 시세라는 거 있기 때문에 흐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을 타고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쭉쭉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나오게 될 거라는 거죠. 어, 근데 이제 오늘 뉴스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라든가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뭐 역대 최고다, 정말 많이 나왔다 이런 이야기들 나오게 되면서 실적 이슈가 나왔는데요. 어, 실적이 잘 나왔다, 뭐 잘 나오고 못 나오고 간에 뉴스가 나오게 되면요, 이게 아무래도 기대감이 한풀 꺾여버려요. 우리가 선물이 있잖아요. 생일 선물. 생일 선물이 좋은 걸 받았던지 안 좋은 걸 받았던지 생일이 지나고 나면 사실 감흥 떨어지잖아요. 크리스마스도 크리스마스 선물을 좋은 걸 받던지 안 좋은 걸 받던지, 여행도 여행 가는 그 곳이 좋은 곳인지 안 좋은 곳인지를 떠나서 갔다 오면 그냥 감흥 떨어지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아요. 뉴스가 나오면은 감흥이 떨어져 버려가지고 매도 관점으로 자꾸 대응하는 경우들이 많고, 이 격언이 개인 투자자들은 무시하는 경우들이 많지만 증권가라든지 기관 투자자들은요 칼같이 지켜버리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뉴스 나오는 날에 그냥 의무적으로 팔아버리는 그런 일들도 발생이 됩니다. 이제 그런 경우들까지 다 포함해 봤을 때 오늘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좀 많이 나왔다라는 것을요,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는 게, 어, 웬만한 우리 주식 공부라든지 주식에 대한 어떤 내용들을 가만히 생각 한번 해보면은 어, 우리가 주식 공부를 차트 공부를 하고 격언에 팔아라 이런 이야기 다 어디서 나왔습니까 하면은 미국에서 왔어요. 그러니까 <laughs> 뉴욕 증시에서부터 다 흘러 들어와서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외국인들이 더 이걸 잘 칼같이 지키겠죠. 그래서 기관도 좀 매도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외국인들이 좀 많이 팔더라라는 거고요. 어, 제가 계속 강조해드렸던 중소형주, 이거는 십일월부터 제가 강조를 해드렸는데 중소형주 장세가 진행이 될 것 같으니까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만 보지 마시고 다른 종목들을 보셔라 라고 말씀 많이 드렸는데 코스닥이 요즘 되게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닷컴 버블 이후로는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어, 중소형주 장세도 예상보다 강하게 나와요. 제가 이제 코스피도 꾸역꾸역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강하게 올라갔잖아요. 어, 그런 흐름을 봤을 때 코스닥도 생각보다 강한 돈의 힘이 발생이 될 수 있겠다 생각이 들기 때문에 중소형주 그리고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관심 가진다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상당히 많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밑에 있는 종목 위주로 공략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밑에 있는 종목들 중에서 어떤 섹터를 골라볼까는 역시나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을 좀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에스케이증권부터 해서 이제 아무래도 어, 코스닥이 올라가고 이렇게 코스피가 올라가다 보니까 증권 관련주들이라든지 아이비투자와 같은 이런 투자 관련주들이 좀 급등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것 같고요. 대통령께서도 이제 에이아이 뭐 투자를 하긴 해야 된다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에이아이 관련주들도 눈에 좀 띄는 것 같고 여러 가지 관련주들이 좀 올라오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어 근데 이제 뭐 역시나 뭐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에서 우리가 어 많은 것들을 얻어보기는 좋지만 지금 시기는요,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도 많고 십 퍼센트 이상 급등 나오는 기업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십 퍼센트 이상 급등 나오고 있는 기업에도 좋은 게 많은 게 육십다섯 개나 급등이 나와 있는데 증권주도 보이고 헬스케어, 제가 말했죠. 헬스케어 관련주 좀 관심 가지면 좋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그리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로만 돈이 쏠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한미 반도체와 같은 이렇게 중소형 반도체 관련주들도 역시나 급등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결제 관련주라든지 우리가 이 코인 관련주, 절자, 전자 결제 관련주, 뭐 핀테크 관련주 이런 쪽으로 엮이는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이런 기업, 기업들도 눈에 띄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약 바이오, 차바이오텍, 헬릭스미스 이런 기업들도 급등이 나온 걸 확인해 봤을 때 역시나 지금은 시장 자체가요, 돈이 굉장히 광범위하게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가지고 있는 시가총액이 큰 만큼 저기서 나오는 돈의 양도 어마어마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에 있는 종목들만이 아니라 밑에 있는 종목들도 관심을 가지면 좋은데, 차트 모양을 한번 보시게 된다면 지금 보시다시피 뭐 이런 베뉴지 이런 것들처럼 밑에 있다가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모습이라든지, 상한가에 들어간 오늘 신라젠만 하더라도 지금까지는 큰 흐름, 흐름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가 이렇게 빌빌거리면서 밑쪽에 아래쪽에 위치해 있다가 상한가로 딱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잖아요. 뭐 이런 아이언디바이스 같은 모습도 마찬가지죠. 밑에 쫙 있다가 팍 치고 올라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이런 시장, 이런 급등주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급등 나온 상한가 들어간 종목 엠투엔도 마찬가지로 바닥에 있다가 급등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흥국 에프엔비 같은 경우도 밑에 있다가 이렇게 급등 나옵니다. 십 퍼센트 이상 급등 나오는 기업들도 이런 기업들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 삼화전기도 아래쪽에 이렇게 빌빌거리고 있다가 갑자기 시세 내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올라간 종목이 더 갈까 안 갈까를 고민하는 것보다는 밑에 있는 종목을 잡아놓고 이렇게 어, 길목 지키기 매매라고 하죠. 바닥에서부터 길목을 지켜버리는 게 여러분들이 훨씬 더 매매하기가 전 좀 수월하지 않을까 싶고요. 특히나 이제 급등 나온 종목들이 많이 빠지기도 하거든요. 슈, 슈팅이 빡 나왔다가 한 번에 이렇게 계양전기처럼 슈팅 나왔다가 밀릴 때 진짜 살벌하게 밀려버리는 이런 기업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올라온 종목을 부여잡고 매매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짧은 관점에서 이렇게 올라왔다 그러면은 내가 부여잡고 매매하는 것보다는 짧은 관점에서 매도 때려버리고 다른 종목으로 옮겨가는 게 훨씬 더 좋은 시장인 것 같습니다. 어, 실제 수익률만 본다 하더라도요, 밑, 아, 위쪽에서 나오는 이런 수익률보다는 아래쪽에서 나오는 수익률이 훨씬 더 높다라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드렸잖아요. 같은 길이라고 하더라도 현대차 같은 경우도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이 수익률이 오십팔 퍼센트짜리인데 똑같은 수익률을 위로 올리게 되면 이십구 퍼센트짜리로 줄어들어 버리게 되거든요. 이런 점들을 감안해 볼 때 역시나 바닥주 아래쪽에서 매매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고, 똑같은 길이라면 제일 아래쪽에서 매매했을 때는 칠십 퍼센트대 수익률이 발생이 됩니다. 그러니까 위쪽보다는 아래쪽에 수익 낼 가능성이 높고 수익률도 목표 수익률도 좀 더 높여갈 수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서 매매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려봅니다. 어, 지금은 이제 돈이 돌고 있는데 오늘 눈에 띄는 것은 결제 관련주라든지 전자결제, 그죠? 그런 관련주라든지 에이아이 관련주, 헬스케어 관련주, 그리고 제약 바이오 관련주 쪽으로 돈이 돌고 있다라는 것을 약간 눈치를 챌 수 있었, 있었던 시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대응하신다면은 충분히 공략, 공략할 내용들이 많을 것 같고요. 사실 그런 종목들 말고도 지금은 제가 언급하기가 너무 광범위해서 제가 언급을 안 하고 있지, 사실은 웬만한 종목이 다 <laughs> 올라갈 만한 자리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새로운 종목 사는 것보다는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을 추가하면서 하는 게 훨씬 더 나을 수 있거든요. 그런 종목 어떻게 추가하면서 하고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해서는 제가 강연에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음봉매매가 저점에서 매매하는 매매다 보니까 추가 매수는 귀신같이 합니다. <laughs> 그래서 바닥 자리에서 딱 매매했을 때 올라갈 때 이득 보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고, 어, 실제로 저희 뭐 문자반이라던가 라이브 회원님들은요, 제가 추가 매수하는 자리에서 추가 매수 딱 하고 난 다음에 올라가는 거 보면서 되게 신기해하거든요. 근데 사실 그게 신기한 게 아니라 그냥 사야 될 자리라서 할 뿐인 건데 안 배운 사람들 입장에서는 되게 신기합니다. 그래서 추가 매수 하라고 딱 하면 추가 매수 하고 난 다음에 거기서부터 올라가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이유들을 제가 어, 강연에서 안내해 드릴 거니까 창원과 포항에서 만나뵙기를 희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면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역발상투자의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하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